네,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양라입니다. 오늘부터 또 3일간 금토일 EK리그 대회 진행되면서 쿠폰 나갑니다. 여러분들도 쿠폰 놓치지 말라고 쿠폰 영상 준비해왔고요. 원래는 EK리그가 5시에 진행을 하죠. 금토일 상관없이. 근데 지금 점검을 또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공지사항을 보면 원래 5시부터 진행 예정이었던 EK리그 챔피언십 시즌2가 대회 시간이 조금 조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를 통해 안내를 한다니까 공지 뜨면 제가 요거는 고정 댓글에 좀 달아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오늘 몇 시부터 진행하고 쿠폰 나가면 쿠폰 나가는 대로 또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이랑 알림 설정 누르시고 쿠폰 보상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게 거짓말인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쿠폰에서 뭐 LN 베컴 4카, 뭐 3천억짜리가 떴니, 뭐 다른 것도 2천억짜리가 떴니, 보상이 생각보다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오버롤 113짜리 한 장 먹었거든요. 뭐 그렇게 큰 대박은 아니지만 그래도 몇백억짜리 먹고, 이제 누적 60개 보상 저는 조금 몇 개를 놓쳤는데 조금만 더 있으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대박 한탕 또 칠 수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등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로페되고 뭐 바뀐 게 많죠. 요런 이벤트들도 그렇고 이벤트 총정리부터 제가 여러분들 도움 되실 수 있게 영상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정 댓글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